8월 4일 수요일 아침 아파트 단지 내 확진자 발생 및 코로나 확산으로 아파트가 봉쇄된 지 2주째가 된 아침입니다. 언제쯤 코로나 확산이 안정이 될지 모르는 막연함 속에 얼마 전까지 자유롭게 드나들던 바리게이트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격리된 주민들을 위해 베트남 업체에서 고기, 채소 및 과일을 판매하는 차량이 단지 내로 들어왔습니다. 마치 군대에서 황금마차 비슷하게 말이죠. 큰 트럭이라 싣고 들어온 물량이 아주 많을 것 같았으나 보기보다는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우선 저희도 아기 이유식 재료가 제일 급선무라 필요한 채소 등을 주문지에 체크하여 전달하였습니다. 돼지고기와 각종 채소, 과일 등등 종류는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한 명이 주문지를 수거하여 차량 위 사람에게 전달하면 그 위 사람이 오더대로 중량을 재고 포장 및 계산을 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역시나 한 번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 2m 거리두기는 어려운 상황이었고 또한 햇볕이 너무 뜨거워 기다리는 시간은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외국인인 저희로서는 베트남말로 의사소통이 되기에 최대한 가까이서 계속 귀를 쫑긋 세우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렸는데 관계자들끼리 물량이 부족하여 준비되면 연락 주겠다고 속닥거림이 들립니다. 그리곤 전화번호 적었냐? 그럼 준비되면 전화 줄 테니 올라가서 기다려요. 라고 전달합니다. 왠지 찝찝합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이 지나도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역시 참 먼 베트남까지 와서 코로나로 인해 여러가지 경험하는 나날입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 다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면 나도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더 좋아요.